오늘 해볼 게임은 블레이드볼. 3명 남았네. 누가 죽을까? 잘한다. 베이컨 한 명이랑 베이컨, 오, 베이컨이 이겼다. 다들 잘한다. 오, nice. 아이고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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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햇빛 넌 1, 2, 3, 4. 아, 아깝다. 아, 이게 블럭 때문에 제한이 있어요. 시간 제한. 잘하고 있어. 엄청 잘하네. 결국 죽었다고 한다. 오, 타이밍 잘못 잡았죠? 오, 그래도 살았네. 오케이! <laughs> 방금 전에 lag이 있었어, 이상한. 핵 lag이 있었어, 핵. 가만히 서서 질게임으로 이겨볼게. 가만히 있어. Nice. 아, 너무 쉽고요. <laughs> 오케이, 아주 좋았다. 아, 좋은 거 나왔다. 안 알려주지롱. 핫도그 sword 말고 산토. Nice. 나느냐 대머리 빡빡이가 됐네. 로블록스 캐릭터에서만. 뭐야. 아, 뭐야. Telekinesis 썼다. Nice. 요즘에 대시가 세계 1위가 대시를 써서 이긴 사람들인데 그거를 모르다니. 아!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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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Nice. 야. 아, 나 도박. 이것이 바로 도박이로다. 아따, 도박은 나쁜 거야. 알겠죠? 도박은 나쁜 거였어. 오, 아, 뭐가 나올까? 도대체 내 모든 돈을 다 쏟아 부었어. 오케이. 뭐 나올까? 아! 도박은 나쁜 거였어.